어, 예수복음 우리 삼십팔 편 육 장 세라핌 편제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편제라는 것은 이제 이게 지금 군대 조직으로 편성되어 있는 그런 이제 조직에 대해서 조직 구성이 어떻게 됐는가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내용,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 첫 번째 부분 읽어주시겠습니다.
육 세라핌 편제. 세라핌 본부에서 두 번째 천년간 머문 후 세라핌은 조장들 아래에서 신무리 십이 쌍 이십사 세라핌로 편성되고 그런 십이 개 조가 한 지도자가 지휘하는 한 중대 백사십사 쌍 이백팔십팔 세라핌을 구성합니다.
네, 이제 세라핌 본부에서 이제 그 천년간 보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천년간을 보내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두 번째에 이제 천년간은 이제 세라핌 본부에서 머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기본적인 훈련이 끝나게 되면은 이제 그런 세라핌들은 이제 조장들 아래에 이 열두 무리로 편성이 됩니다. 근데 열두 무리는 이제 열두 쌍으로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열두 쌍이니까 스물네 분이죠. 스물네 세라핌으로 이제 한 조는 이제 스물네 분이 세라핌으로 편성이 된다. 그런데 이제 그런 한 조가 스물넷인데 그 스물네 분이 세라핌으로 이루어진 그런 조들 열두 개, 열두 개의 조가 한 지도자가 이제 지휘하는 한 중대를 구성한다. 그래서 이 한 중대에는 이제 열두 쌍에다가 열두를 곱하니까 백사십사 쌍이고, 예, 이제 쌍을 이제, 이제 두, 이를 곱하면 이제, 이제 이백팔십팔 명이 세라핌이 되는 거죠. 이제 그렇게 이제 중대가 이제 조가 있고 또 중대가 있고, 예, 조 밑에는 조장이 있고, 또 주-, 이제 조는 조장이 다스리는 거고, 이제 섬, 이렇게 이제 봉사하는 것이고, 그다음에 이 중대는 리더가, 지도자가 이제 이 백사십사 쌍 이백팔십팔 명이 세라핌들을 이제 그렇게 이제 섬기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문단 읽어주시겠습니다.
한 지휘관 아래에 십이 개 중대가 한 대대 천칠백이십팔 쌍, 즉 삼천사백오십육 세라핌을 구성하고 한 관리자 아래에 십이 개 대대가 한 세라핌 단위 이만 칠백삼십육 쌍, 즉 사만 천사백칠십이 개체와 같으며 동시에 한 감독자의 명령을 따르는 십이 개 단위는 이십사만 팔천팔백삼십이 쌍, 즉 사십구만 칠천육백육십사 개 체들에 달하는 한 군단을 구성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게 조직 자체가 그 조에는 조장이 있고 한 조는 열두 쌍 이십사 세라핌, 그 다음에 그 조가 열두 개 모인 게 한 중대고 그 백사십사 쌍 이백팔십팔 세라핌, 요거는 이제 그 중대는 이제 지도자가 이제 다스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지휘관, 그 지휘관이 열두 개 중대를 다스려 가지고 하나의 대대를 만드는데, 여기는 이제 백사십사 쌍에다가 열두를 곱하니까 천칠백이십팔 쌍이고 삼천사백오십육 세라핌으로 구성되어 있는 대대이고, 이 대대 열두 개가 모이면은 열두 개의 대대가 한 관리자 아래에 열두 개의 대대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세라핌 단위가 됩니다. 그래서 이 천칠백이십팔 쌍에다가 열두를 곱하면은 바로 이만 칠백삼십육 쌍이 되고, 이를 곱하면은 사만 천사백칠십이 개체들 세라핌으로 구성되어 있고, 요 그 세라핌 단위가 열두 개 모인 거, 예, 그게 이제 군단입니다. 그래서 거기 군단을 지, 지도하는 이제 리더는 감독자이고, 이 감독자 명령을 따르는 이 세라핌 단위가 열두 개 모인 열두 개 단위는 바로 그 이십사만 팔천팔백삼십이 쌍, 즉 사십구만 칠천육백육십사 세라핌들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 군단을 형성한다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읽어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내가 지금도 내 아버지께 요청할 수 있으니 그가 내게 십이 개 군단 이백구십팔만 오천구백팔십사 쌍과 즉 오백구십칠만 천구백육십팔 개체이 넘는 천사들을 즉시 주리리라 라고 말했을 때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날 밤 그런 천사 집단을 언급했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지금도 내 아버지께 요청할 수 있으니 그가 내게 열두 군단이 넘는 천사들을 즉시 나한테 주실 것이다. 이렇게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날 밤, 이제 바로 죽기 전날 밤이죠. 그러니까 에이디 삼십 년 이제 사월 그 육일 날이죠. 사월 칠일 날 별세하셨으니까 사월 육일 날 이제 그, 그 산헤드린 사람들이 보낸 이 사람들이 로마 군병들과 함께 와가지고 예수님을 잡아가잖아요. 잡아가는데 그때 잡아가려고 하니까 사도 베드로가 이제 칼을 들고 못 잡아가도록 그렇게 이제 하다가 이제 뭐 말고의 귀도 자르기도 하고 이제 그런 이제, 이제 일이 벌어진데, 그때 이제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요청하면은 우주 아버지가 내게 십이 군단이 넘는 천사들을 보내서 나를 잡아가지 않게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그런 능력이 나는 있는데, 그러나 내가 지금 이게 아버지 뜻이니까 이렇게 내가 십자가 달려 죽는 것이지, 예, 뭐 내가 뭐 도망갈 수 없어서 이렇게 죽는 게 아니다. 이 얘기를 이제 사도들한테 분명히 얘기할 때, 그때 이제 이런 말씀을 이제 예수님께서 사도들한테 하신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도 아버지께 요청할 수 있으니 그가 내게 십이 군단이 넘는 천사들을 즉시 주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 십이 개 군단이라는 게 이제 그 당시에 legion이라고 하는 그 로마 군단을 쓰는 단어인데, 로마 군단의 이제 그 숫자는 뭐 사실 삼천 명에서 육천 명인데 그걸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이 열두 개의 군단은 바로 한 군단이 바로 이제 사십구만 칠천육백육십사에다가 이제 열두를 곱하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 그 이백구십팔만 오천구백팔십사 쌍. 숫자로 말하면은 오백구십칠만 천구백육십팔 세라핌들이 넘는 이런 천사들이 즉시 와가지고 예수님을 얼마든지 호위하고 지킬 수 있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그걸 그런 능력들을 끝까지 안 쓰시는 거죠. 예, 아버지의 뜻을 이제 받들어 섬기기 위해서 그냥 달려 죽으시는 겁니다. 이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삼 절에 이 말씀을 그대로 하십니다. 예, 그 얘기가 그때 그 예수님이 마, 말씀하셨던 그 십이 개 군단이 도대체 어떤 그 규모의 천사들을 말하는 거냐면 이렇게 오백구십칠만 명이다. 오백구십칠만 천구백육십팔 명이 그런 세라핌들을 이제 보내신다. 그런 의미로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했을 때도 사도들은 어마어마한 숫자겠구나, 뭐 많은 숫자다, 이제 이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이 숫자가 이렇게 오백구십칠만 천구백육십팔 명이라고 하는 세라핌이라고 명확하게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부분들 보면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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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라핌들의 어떤 편제 규모를 이해한다면은 어마어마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요게 이제 지금 이제 그 스물네 명의 조가 있고요. 예, 스물네 명의 조는 이제 조장, 조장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스물네 명의 조가 열두 개가, 열두 개의 조가 바로 이제 하나의 중대를 만들게 되죠. 그래서 이 중대를 다스리는 그 백사십사 쌍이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대대는 천칠백이십팔 쌍으로 있는 것이고, 세라핌 천사 단위, 이거는 이제 이만 칠백삼십육 쌍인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군단이 있는 겁니다. 군단. 군단은 그 이십사만 팔천팔백삼십이 쌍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이건 군대입니다. 군대. One host, 군대. 군대는 이백구십팔만 오천구백팔십사 쌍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one army라고는 이거는 천사군이라고 부릅니다. 이 천사군은 이 호스트 그 군대가 열두 군데가 모여가지고 천사군을 이제 이루는 것이죠. 예, 그, 그곳은 이제 삼천오백팔십삼만 천팔백오십팔 쌍. 이 쌍만 이러니까 이게 이를 곱하면 이제 어마어마한 숫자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예, 이번 이 절도 읽어주시겠습니다.
십이 군단의 천사들은 <clears throat> 이백구십팔만 오천구백팔십사 쌍, 즉 오백구십칠만 천구백육십팔 개 개체에 이르는 군대이며, 이런 십이 군대 삼천오백팔십삼만 천팔백팔 쌍, 즉 칠천백육십육만 삼천육백십육 개체가 가장 큰 세라핌 운영 편제 천사군을 이룹니다.
예, 이제 그 세라핌이 이제 군대 자체가 운송 운영 편제 자체가 이제 가장 큰 단위 이제 천사군입니다. 이 천사군인데 천사군은 이제 그 십이 군단 십이 군단이 이제 천사들이 이렇게 되는데 그런 이제 그거에 이제 열두 군데 열두 군데가 이제 바로 이제 모였을 때 천사군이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읽어주시겠습니다.
천사장 또는 동등한 지위의 다른 고유성의 세라핌 군대를 통솔하는 한편 찬란한 저녁별들 혹은 가브리엘의 다른 직속 부관들이 천사 군대들을 관리합니다.
예, 제일 큰 이제 그 천사 군대가 있고, 그, 그 바로 천사군 바로 밑에가 이제 세라핌 군대입니다. 군대가 있습니다. 예, 이제 그런데 이 세라핌 군대는 누가 통솔하냐면은 천사장이나 또는 천사장과 비슷한 천사들 중에서 이제 이제 좀 높은 그 윗단계의 그룹이 천사장이죠. 아크 뭐 대천사라는 단어도 쓰지만 천사장으로 우리는 쓰고 있는데 천사장 또는 천사장과 동등한 지위를 가지고 있는 다른 고유성이 바로 이 세라핌 부대를 군대를 통솔하고 있다. 그리고 이 세라핌 군대 열두 개가 모인 게 이제 천사군이잖아요. 그거는 찬란한 저녁별들이나 가브리엘이 다른 가브리엘 바로 밑에 있는 다른 직속 부관들이 바로 이 천사 군대들을 관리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 어마어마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이제 요 전체의 사령관은 가브리엘일 수밖에 없는 거죠. 가브리엘이 부관들이 천사 군대들을 천사군을 관리하니까 이 가브리엘의 직속 밑에 있는 존재들이니까 이 전체 모든 세라핌 천사들은 가브리엘 밑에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 읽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가브리엘은 하늘의 군대의 최고 사령관, 레바논의 주권자의 수석 실행자, 만군의 주 하나님.
예, 가브리엘이 누구냐? 바로 하늘 군대의 최고 사령관이다. 하늘 군대가 세라핌들이고 이러한 하늘 모든 군대를 지시하는 최고의 사령관은 가브리엘이다.
그래서 가브리엘은 네바돈 지역우주 전체, 그 네바돈 주권자, 예수님에 속해 있는 수석 실행자, 이제 정말 이제 총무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우주 전체 이분이 바로 만군의 주 하나님이다. 이렇게 예, 구약 성경에는 이렇게 이제 만군의 주 하나님이 바로 가브리엘이고 그분이 바로 이 하늘군대 최고 사령관이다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도 읽어주시겠습니다.
셀빙톤의 고유화한 무한영의 직계 감독 아래에서 섬기지만 유란시아에서 미가엘의 증여 이후에 세라핌과 뭐 다른 모든 지역우주 계열은 주 아들의 주권에 복종하고 있습니다.
예, 셀빙톤이라고 하는 이제 우리 지역우주의 수도가 있는데 이 지역우주 수도에는 무한영이 고유화한 분, 예수, 성령이죠. 예, 고유한 무한영이 직계 감독. 이건 당연히 뭐 우주 어머니 영을 말하는 것이죠. 예. 이런 이제 밑에서 이제 이 모든 세라핌들이 섬기고 있, 있다. 왜냐면은 어머니가 세라핌들을 낳았잖아요. 성령께서 다 낳으셨으니까 성령이 직계 감독 아래서 이제 세라핌들이 있지만 유란시아에서 미가엘이 증여를 이천 년 전에 하셔서 완전히 증여가 마쳐졌잖아요. 그 이후에는 세라핌과 다른 모든 지역우주 계열들, 세라핌과 그런 지역우주에 있는 모든 계열들이 그러한 존, 그 존재들은 주 아들, 예수님이 미가엘이었다가 일곱 번 증여가 마친 다음에는 Master Son이 되잖아요. 마스터 마이클, 그러니까 주 아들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칠십만 명이 창조주 아들들 중에서 십오만 명에 해당되는 분들만 주 아들이 주권을 가지고 계신데 예수님이 지금 현재는 주 아들이 주, 주 아들이 되셨죠. 그 이천 년 전에. 그래서 이 주 아들이 주권에 복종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세라핌들을 직접적으로 다스리는 최고 사령관은 가브리엘이고, 그리고 성령 밑에 있죠. 성령이 뭐 자기들을 창조한 이제 그는 원천이니까. 그러나 이제 증여가 마친 이후에는 예수님이 주권 아래에서 이제 세라핌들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태에 있다. 그렇게 지금 세라핌들이 편성 자체가 어떻게 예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지금 마스터 주 아들이 그런 주권 아래에서 그걸 받들어 섬기는 그러한 이제 편제 구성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제 이 부분들 보시죠.
미, 미가엘이 유란시아에서 성육신했을 때도 모든 천사는 그를 경배하라고 선포했던 초우주 방송이 모든 네바돈에 전파되었습니다.
예, 이제 그 에이디, 아, 뭐 비씨, 어, 비씨 칠 년 팔월 이십일일이죠. 예수님께서 이제 유란시아 지구에 이제 성육신 이제 아기로 이제 태어나셨을 때 모든 천사는 예수님을 경배하라라고 초우주, 이제 우리 오르본톤에 있는 초우주 수도인 이제 유버러사에서 방송이 지역 우주 전파, 지역 우주 전체에 이제 전파됐는데 그때 모든 세라핌들은 예수님을 경배해라. 그분이 유란시아 지구에서 마지막 이제 그 증여를 마치기 위해서 일곱 번째 증여를 마치기 위해서 지금 인간으로 이제 성육신했다. 이 성육신이라는 게 육신을 인간이 됐다라는 뜻이죠. 예, 육신을 이루었다. 예, 육신을 입고 인간으로 나, 이제 나타나셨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도 이런 이제 모든 세라핌들은 예수님을 경배하라라고 그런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다음 읽어주시겠습니다.
모든 천사 계열은 그의 주권을 따릅니다. 그들은 그의 막강한 천사들이라고 부르는 그런 집단의 일부입니다.
예, 모든 천사 계열은 예수님의 주권을 따르고, 따르고 있고요. 이 모든 천사 계열들은 예수님의 막강한 천사들이라고 부르는 그런 집단의 일부에 해당되는 분들이 바로 이제 이 모든 천사 계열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라핌 이제 천사들이죠. 세라핌의 편제에 대한 내용들을 함께 나눴습니다.